자, 다음 한자는 푸를 녹입니다. 그래, 색깔입니다. 그래, 옛날에 색깔을 어떻게 나타낼까? 그래, 강의를 들어보니까 그래, 옷감에 물들일 때 그때 색깔을 잘 느낄 수 있다 합니다. 그래서 요거 이제 실사가 잘 들어간다 합니다. 그래, 그 색깔 같은 거 나타낼 때 예를 들자면은 이것이 붉을 홍이라면 그래, 장인 공이 기역이 히읗 리을 이응으로 잘 바뀔 때 공이 홍으로 바뀌어가지고 그리고 붉을 홍일 때도 이게 실사가 들어갔다 합니다. 그래, 여기서도 이제 색깔을 나타낼 때 그리고 우선 이제 옷감의 물들임과 관계돼서 그래 실사를 썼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은 새길 록이라 하는 글자를 한답니다. 그래서 요 록이 들어가가지고 음을 나타내서 그래 푸를 록이 되었다고 합니다. 이거 쓰는 순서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물론 이렇게 이제 나는 배웠는데 이게 틀리면 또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우선 그래서 요거 들어가면 소리가 록으로 잘 나가겠습니다. 새길 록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요 앞에다가 쇠금이 있으면은 그래 이것은 이제 그래 청동 그릇 같은데 기록한다고 해서 그래 기록할 록 되겠습니다. 기록할 록. 만약에 소리를 기록하면은 녹음, 또 그림을 기록하면은 녹화, 그래, 녹화 방송 뭐 이런 게 이제, 자, 그래 그림화, 소리음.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제사와 관계되는 거 또는 뭐 그런 거와 좀 비슷하게 관계되는 거, 요 글자 보일시가 들어가면은 그래 녹 록 되겠습니다. 옛날에 이제 녹봉을 받다, 뭐 관리가 그 녹봉을 받다 할 때 그때 이제 그래 요 녹록자를 써가지고 그래 이제 요게 기록할 록이 그대로 나오겠습니다. 그래 녹 록. 자, 그러면 이제 푸를 녹이 들어가는 글자 뭘까요? 푸를 록. 그래 초록색 하면 됩니다. 풀초 푸를 록 또는 뭐 녹색 해도 되고 또는 녹지, 도시 같은데 이제 거기 뭐랄까 뭐 풀이나 나무 같은 거 좀 심어 놔둔 그런 지역, 그래 그게 녹지, 녹지. 그 다음에 이제 신록. 그래 예전에 실록 예창하는 그런 글이 국어책에 나왔는데 요즘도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세신 푸를록. 그래 늦봄이나 초여름에 보면 그래 나뭇잎 같은데 거기에 이제 초록빛 띄는 거 그런 걸 실록이라 한답니다. 그래 실록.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낱말이 초록동색. 그래 풀하고 녹색은 그래 같은 색이다. 그래서 이제 같은 종류끼리 어울린다 할 때 그때 초록동색 이렇게 쓴다 합니다. 그래 초록동색. 자, 그러면은 푸를록에 대한 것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